맛있는 밥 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기도합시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엄마 아빠 말도 잘 듣게 해주고 밥도 잘 먹게 해주세요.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밥 먹을게요. 기도. 어, 얘 두 손 먹고 기도 시작.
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. 아멘.
아멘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죠?
네.
다 먹어야 돼.
네.
저희 맛있게 먹어요.
네. Hello, Jesus. Thank you for the thank you for the meal. Thank you for the meal.
누가 만들었어요?
나랑 누나랑 하영이는 그냥 봤어요.
왜 만들었어요?
엄마 아빠 유해 만들었어.
우와, 감사합니다.
자, 기도합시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귀한 음식 주셨습니다. 먹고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 청년들 주 안에서 기쁨으로 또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늘 믿음의 청년들로 성실하게 성숙, 성장하게 하시고 성숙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신 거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하나님
맛있는 음식 주셔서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내 거.
음.